파산게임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양띵과 삼식이 같이 파산게임을 진행하던 도중 재료를 같이 모아서 만들었던 인챈트 테이블을 재료를 조금 더 낸 삼식의 집에 설치했는데요. 평소처럼 삼식의 집에서 인챈트 테이블을 사용하던 양띵은 행운 곡괭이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삼식이 전화하여 말하지 않고 사용했다는 이유로 벌금을 부과하겠다고 했습니다.
양띵님.
네.
아니, 어제 쓰라 했지.
아니, 그냥 편하게 쓰시라고.
아니, 그러니까 어제 편하게 쓰라 이거였지. 어제가 지났네.
잠깐만요. 그 인챈트 저희 거잖아요, 인챈트 테이블.
근데요.
내놔.
싫어.
미쳤니?
벌금 먹고 싶다! 제가 언제 평생 쓰래요.
아, 더러워서 낸다 얼마냐? 야, 가져와 벌금! 이제 더러워서 안 쓸 테니까! 가져와! 너! 당장 너! 이제 우리랑 정! 웬 시간이야, 이 그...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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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져와! 너 내가 책장 줄 테니까 지금까지 했던 곡괭이 다 가져와!
싫어.
뭐야, 이 또라이 새끼는.
재판장님, 그때 당시에 인챈트 테이블을 설치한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같이 쓰기로 했었고요. 하지만 쓰라고 하긴 했지만 남의 집에 무단으로 침입할 시 벌금이 있다고 룰에 규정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유튜브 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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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테러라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말은 여론이 저를 선택한 거 아닙니까? 누가 봐도 못됐기 때문에 싫어요. 삼식님이 싫어졌어요 라고 티를 낸 거죠.
벌금 먹고 싶다! 통화해서 우리 애 들어갑니다. 이것도 없이 누구 무가 무단 침입을 해? 벌금 먹고 싶다!
내 말 들어봐. 네가 어제, 어제까지란 말 썼니?
어제까지라고 안 썼지만 쓰레기라고 해.
나 썼으니까 올렸던 거 아니야? 아, 더러워서 낸다 얼마냐? 야, 가져와! 이제 더러워서 안 쓸 테니까! 가져와! 너! 당장 너! 이제 우리랑 정! 웬 시간이야, 이 그...